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대학 교육도 많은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대학은 코로나십구 위기 이전부터 학령 인구 감소, 또 등록금 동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왔는데 지역 대학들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그래서 힘을 모았습니다. 바로 온라인 강의를 함께 개발하고 학점을 교류하는 공유 대학 플랫폼 구축에 나선 것인데요. 관련 내용 동명대 신동석 전략기획 부총장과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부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공유 대학 플랫폼 이게 어떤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공유 대학 플랫폼이란 각 대학이 보유한 인적, 물적 등의 그 자원과 역량을 타 대학과 공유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대학 간 공유와 협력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고등교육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제안된 새로운 교육 플랫폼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점 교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교육 커리큘럼도 개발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공동 교육과정 개설이나 또 학과도 공동으로 개설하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근데 이 공유 대학 플랫폼이 나오게 된 게 뭐 비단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육 환경 변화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배경이 있다면 설명해 주시죠.
예, 물론 그 지역 대학은 코로나 위기 이전에도 학생 수 감소, 그다음에 등록금 동결 등 등과 같은 그 다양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왔는데요.
네. 네, 네.
이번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역 대학의 급격한 교육 환경 변화에 따른 위기의 심각성을 공동으로 인식했다. 그래서 이러한 위기를 공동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대학 경쟁력 강화에 한번 우리가 열심히 해보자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이번 공유대학이 출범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보겠다라는 그런 전략으로 이제 추진을 하시는 건데 그 교육의 주체라고 할 수 있는 학생들의 반응이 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현재 그 계획 중인 것은 이번 시월 이십팔일 날 부산광역시와 육 개 대학이 엠오유를 맺고 내년 일 학기 때부터 에이아이 기반 창업 마케팅이라는 교과목부터 진행을 합니다.
예. 네, 네.
이 내용은 결국 우리가 상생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서비스하자는 개념으로 공유대학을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들로부터도 상당한 호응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지역 대학들이 공유 대학으로 뭉치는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겠지만 또 대학 내 반발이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부분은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물론 그 공유대학 자체의 개념을 그 역으로 생각하시면 이게 한 강좌를 한 교수님이 강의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섯 개 대학, 참여 대학 모두의 교수님이 한 강좌를 운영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해소할 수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요.
네. 네. 예. 네.
결국에는 이 공유대학을 통해서 우리가 교육의 질을 높임과 동시에 또 효과적인 그 교육을, 그 강의를 위한 내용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해소가 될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 과목에 여섯 명의 교수님이 붙어서 학생들을 위한 커리큘럼을 짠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 커리큘럼을 짜고 강의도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서 제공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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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지역의 대학들 보면 뭐 대학 자체 서열화도 있지만 또 학생들의 수도권 쏠림 현상 이런 부분도 상당히 지금 심각한 부분인데 지역 대학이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자구책으로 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 그 이 자구책 중에서 가장 단순한 게 입학정원 감축이나 그다음 학과 통폐합, 그다음에 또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신설학과를 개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조조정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자구책은 대학이 자발적으로 교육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육 혁신을 통해 우수한 인재가 지역 대학에 입학하고 지역의 우수 기업에 걸맞는 인재로 양성되고 취업하는 선순환 구조가 갖추어져야만 자구책에 대해서 대학이 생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음. 이제 공유 대학 플랫폼이 이제 그 자구책 중에 하나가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이런 어떤 새로운 플랫폼 하나로도 큰 효과를 뭐 기대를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기 때문에 뭐 부산시라든지 또 교육부 이런 쪽에서도 좀 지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결국 그 지방대학의 몰락이 지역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네.
또 지역 경제의 피폐가 결국 중앙정부에까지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결국 시와의 협의를 통해서 지역 대학이 상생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지역 부산광역시가 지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다음 특히 교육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대학 기본 역량 평가에 각 대학과의 협업, 협업이나 그다음에 자원 공유와 같은 평가 모델을 만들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아마 지방대학에서는 공유대학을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 지역 대학에 대한 어떤 발전 전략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동명대 신동석 전략기획부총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